더욱 투명하게 비추겠습니다. 더욱 선명하게 그려가겠습니다. 더욱 분명하게 이어가겠습니다. 시민과 동행하는 영천시 의회가 행복 영천을 함께 열어갑니다. 경상북도 동남부에 위치해 천혜의 자연에 둘러싸인 청정지역. 영천은 뿌리 깊은 충효의 역사와 전통을 간직한 고장입니다. 영천 중앙선과 대구선 철도, 경부고속도로가 통과하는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로 전국 어디에서나 반나절 생활권으로 연결되는 곳. 색다른 만남과 체험, 휴식과 문화가 어우러진 대표적인 관광 명소에서 이제 영천은 영남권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한방 마늘 산업특구, 영천 경마공원 건설, 대규모 영천 스타밸리 조성 등 영천만의 미래 성장 동력을 하나씩 구축하며 더욱 경쟁력 있게 완성해 나갈 위대한 영천 건설. 시민들과 함께 나아갈 그 희망찬 여정에 영천시 의회가 함께 달려갑니다.